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산천재 플러스 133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문제 20-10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경희대학교 좀 옛날 문제네요. We have heard. 이건 뭐 별표 하나 줄 수도 있는 문제인데 We have heard a lot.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관하여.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거 보면 이건 hear 목적어 원형 부정사는 안 돼요. 왜? heard의 직접 목적어는 a lot이잖아. 많은 걸 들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 전례 없는 금액의 쓰나미 생존자들에 대한 지원인 거죠. 지원을 했다잖아요. 지원금을 끌어모았다. 근데 뭐 see 목적어 원형 부정사 아닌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이걸 수식하든지 아니면 about가 나온 다음에 이 전체를 동명사로 볼 수도 있어요. 동명사. 어? with를 쓰면 뭐 분사지만 about가 나왔으니까 동명사라고 봐도 돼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도 여기 apostrophe 그냥 안 쓰고 그냥 목적격 그대로 쓸 수도 있어요. 꼭 소유격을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이게 B번은 틀린 거죠. See 목적어 원형 부정사는 아니니까 틀린 거예요. 어? 정부와 회사들인데 which raised예요. 만약에 이거였다면 which raised였다면 당연히 뭐를 지우면 which를 지우면 raise는 raising으로 바뀌는 거죠. 원형 부정사는 후치 수식이 없는 거죠. 후치 수식 불가능한 거예요. 따라서 raising으로 쓰던가 which raised로 쓰던가 그래야 되는 거죠. 근데 아니면 이거를 이게 동명사로 볼 확률이 더 높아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죠. 정부와 회사들이 의미상의 주어고요. 전례 없는 금액을 모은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모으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있다는 거죠. 동명사가 되더라도 동명사도 분사의 일종이니까 명사적 용법이 될 때만 동명사라 그러는 건데 이거 전체가 동명사로 볼 수는 있어요. 그래도 이건 raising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도 뭐 쭉 해서 해놨는데 전례 지원금을 모은 정부들과 회사들 이렇게 후치 수식한 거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쓰나미 생존자들은 전례 없는 금액의 지원금을 정부와 회사들이 모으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느 쪽이든 원형 부정사는 틀렸다는 거에서 제가 별표를 주지 않은 거예요. 뒷부분은 조금 까다롭긴 하더라도 원형 부정사는 안 되는 거예요. 다음 문제로 갑니다.
다음은 뭐 쉬운 문제죠. 다음은 서울여자대학교 좀 옛날 문제인데, 홍수기간 동안 The Red Cross 적십자, 여기 컴마 컴마로 묶여 있네요. 적십자는 set up 임시 숙소를 만들었다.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면 이거 이 컴마 찍었으니까 분사구문 아니면 비제한 후치 수식이죠. 어쨌거나 뭐 이게 보니까 was 나올 수 없죠. 이게 정동사고 이게 주격이 주고 이게 정동사인데 왜 여기 was 정동사가 끼겠어? 이것도 정동사 끼면 안 되죠. 아, 이게 현정도 정동사잖아요. 그 이거 컴마 있으니까 이거 수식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당연히 operating이죠. operating. 이 컴마 컴마 사이에는 이게 Red Cross가 set up 과거임을 이걸 주어니까 컴마 사이에는 비제한 후치식이에요. Which was operating, which was 지우면 당연히 뭐죠? Operating만 써주는 거죠. 뭐 별거 아니에요. 이거 쉬운 문제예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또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역시 뭐 그렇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나요? 아, 어렵진 않아요. 문제 자체가. The name Nebraska comes from, 요게 뭐래요? 요거는 동격이에요. 요거는 the name Nebraska는 Nebraska, Nebraska, Nebraska 이거는 Oto Indian word, Oto Indian 말인 네브라스카, 로부터 나왔다 이런 거죠. 이게 정동사네요. 정성 네브라스카에 나온 거죠. 그리고 컴마 쳤는데 flat water는 뭐 뭔지는 잘 몰라요. 자정 평평한 물인 것 같은데 뭐 자정 flat은 형용사가 꾸미는 거고요. 줄친 부분만 골라내면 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건 뭐 단어니까 이 단어가 which, 이 단어를 선행사로 받는 which means겠죠, 원래. Which means면 which 지우는 순간 means는 which가 삭제되면 means는 능동이므로 당연히 meaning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B번 답인 거예요. 이 정동사 S 붙은 것 꽝이죠. It means는 틀린 거죠. Which means가 돼야 되는데 it를 그대로 놔두니까 관계절로 전환 안 했으니까 틀린 거죠. 2번은 by ing를 뭐뭐 함으로써, 예, 이거는 방법 표시인데 뭐뭐 함으로써, 의미함으로써 뜻이 안 통하죠. 관계절 전환 이전형이 되는 거죠. It을 which로 전환해야 되는 거죠. 수단 표시 meaning의 주제는 주절의 주어인 네브라스카가 의미함으로써 뜻도 안 통해요. 이 말은 flat water는 정수역인데 뭐 저도 이거 조용한 물인가요? 평평한 물이다 이런 얘기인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다만 여기서 안 한 게 한 가지 있죠? 여기까지 안 한 게 하나 있네요. 그게 A번 안 했잖아요, 설명. A번. To 부정사. 부정사는 수동으로는 비제한 후치식이랑 컴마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컴마가. 컴마가 있잖아요. 컴마.
근데 드물게 to be PP로 수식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to V로 능동으로 비제한 후치 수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또 이게 to 부정사 뭐뭐하기 위하여라면 목적 표시죠. 목적의 의미죠. 이거 목적어가 아니고 목적 표시라 그러죠. 목적 의미 표시로는 뜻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부정사는 능동으로 비제한 후치 수식을 할 수 없다 그런 거죠. 여러분이 이걸 알기 때문에 A번을 X표를 그을 수 있다면 여러분 실력자인 거죠. 근데 척 봐도 여러분이 이거 뭐, 아, 이거 틀렸구나. 이거 C번 which means면 딱 되겠구나. 아, meaning이구나. 라고 답을 아는 정도만 돼도 훌륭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A가 왜 안 되냐 막 고집 피우면 피곤하잖아요. 그래요. 아무튼 예. 요거는 무조건 이거 분사구문 아니, 부정사의 계속적 용법도 안 돼요. 부정사의 계속적 용법도 아닌데 이유는 아니 이게 and it 드물게 이거 and it means가 된다면야 이 it가 맨 앞에 있는 주어하고 같아서 이거 지우면 이거 지우고 컴마 찍고 only 집어넣고 그냥 보통 잘 안 써요. 아, 뭐 only 안 쓰고도 나올 수도 있네요. 지금은 무의지동사니까 그냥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to mean으로 바꿀 수가 있기야 있죠. 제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뒤 문제를 보면 알아요. 근데 이 to에 그렇게 되면 이 to mean의 주어가 누가 되는 거죠? 아, 이게 앞에 있는 네브라스카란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요게 요걸 의미한다잖아요. 그러니까 B번이 답이고 A번 답이 되지 않는 거죠. 그렇지만 이걸 몰라도 풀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런 별표도 주지 않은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내려가 보죠. 그 다음 것도 쉬워요. 고대 문제인데 뭐 어렵지 않아요. When 나왔죠. 가장 초기의 현대적 컴퓨터들, 컴마, 컴마 묶여 있고요. Were built. 미국에서 1950년대 중반에 만들어졌을 때 것들은 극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다 뭐 그러니까 요 사이에 뭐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 비제한 후치수식이나 중간에 낀 분사구문 같은 게 들어가면 되는데 아, 이거는 최초 세대의 컴퓨터라고 지칭해 초기 세대의 컴퓨터라고 1세대 컴퓨터, 초기 세대의 컴퓨터라고 불리웠는데 이런 거죠. 근데 해석은 무시하고도 되고 이 컴마를 무시해도 괜찮아요. 해석은. 그냥 앞으로 샥 꾸미듯이 해서 지금은 1세대 컴퓨터라고 불리는 가장 초기의 현대적 컴퓨터들이 만들어졌을 때 그것은 온라인 시스템과 극적으로 달랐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다만 refer는 refer to A as B잖아요. A를 B라고 칭하면 꼭 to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which was now referred to as겠죠. which 지우고 as 지우니까 now referred to as죠. 그죠? 뭐 뻔한 거죠. 여기 보니까 A번이 답이죠. 바로 A번이 답이네요. 요거는 쓸데없이 to하고 as를 순서를 바꿔놓은 거죠, 여러분. 그리고 now도 뒤로 하나 쓱 갖다 놓고 안 돼요. 아, referring. Referred to, refer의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이잖아요. 이건 능동이니까 안 되죠. 목적어도 수동태, 현재 분사는 능동인데 지금 수동태가 되고, D번도 뭐 as to, 뭐 now 뭐 엉망진창으로 갖다 놓고 referring 하나 집어넣은 거죠. 말도 안 되는 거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별표 줄 수가 없어요. 너무 쉬워서. 대충 봐도 이거 뭐 refer to A as B만 알아도, 수동인 것만 알아도 A번이 답인 걸 너무 쉽게 알 수 있어요. 별표를 줄 수가 없어요. 다음 문제로 가죠. 아, 다음 문제는 제가 별표를 두 개를 줬어요. 이건 별표를 두 개를 줄만 해요. 아, Defense and Space 우주 프로젝트는 account for 차지하다예요. 대부분의 증액인 거죠. 이건 동격의 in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 대부분의 증가액이에요. 대부분의 증가액 있어서 1350억, 10억이니까 1350억이죠. 연방 연구개발 예산인 거죠. 내년의 연구개발 연구에 있어서 대부분의 증액인 거죠. 그 대부분의 증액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학자는 who fear that 두려워하는 거죠. After years of 뭐 그 성장 후에 미국이 beginning to skimp on 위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끼는 거예요. 버터 바르는데 위만 살짝 바르는 거예요. 아이스크림 떡인데 한 꺼풀만 벗겨주는 거예요. 건너가는 거예요. 튀겨가는 거예요. 그러니 fuels marketplace innovation, 시장의 혁신에 기름을 부어줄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는 아끼고 있다고, 아끼기 시작했다고, 국가가 아끼기 시작했다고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해석은 어렵지만 이 뒷부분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 이 부분은 전부가 뭐에 걸린 거니까 fear that절에 걸린 거예요. 그런 거 해석 다 안 해버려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Skimp on 이런 거 몰라도 괜찮아요. 다만 여기 뭐가 들어갈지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아, worries 나왔어요. 아, 주어가 3인칭 단수형이 아니잖아요.
복수고 그래서 count s가 안 붙었죠. 여기만 s 붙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worried가 나왔다면 이거는 과거형이에요. 목적어가 있으니까 걱정스럽게 했다예요. 이것도 정동사인데 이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count, worried 현재형 정동사, worried 정동사가 이거 프로젝트하고 이어질 수도 없어요. 이거 안 돼요. 그 다음에 2번 have pp는 have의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have의 주어가 뭐 이 프로젝트하고 뭐 이거라면 have pp로 되긴 되겠죠. 그렇지만 이것도 안 돼요. account, have pp로 두 개의 절을 연결할 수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척 보면 답이 B번임을 알 수 있어요. Worrying. 그리고 이 worrying의 선행사는 이 차지하는 거. 대부분이 뭐 이런 거, 이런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죠. 시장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은 뭐 돈 안 쓴다는 거네요. 대부분의 돈은 이거, 국방비하고 우주 프로젝트에만 돈을 쓴다는 거죠. 어? 그러니 시장을 발전시킬 수 있는 거는 안 하고 있다는 게 피곤한 거 되는 거죠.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B번이 답이에요. 근데 요 worrying의 주체는 defense나 국방이나 우주 프로젝트가 있는 사람들을 걱정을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죠. 대부분의 증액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사람들을 걱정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사 which일 거예요. 아, 여기 적혀 있네요. 앞문장 전체를 받는 which일 거예요. 근데 which worries죠? 단수꼴이니까 문장 전체는 science 이렇게 됐을 거예요. 앞부분 전체를 받는 관계사예요. 근데 which를 지우는 순간 worries는 능동이니까 현재 분사인 worrying으로 바뀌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걸 답으로 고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걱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혹자는 아이 to부정사 왜 쓰냐? 이거 to부정사는 왜 틀리느냐? 첫 번째, 부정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컴마가 있는 경우, 컴마가 있는 비제한 용법일 때 to be PP는 흔히 드물게 가능하지만 to부정사, to V는 후치수식할 수 없어요. 컴마가 있을 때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꽝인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부정사의 계속적 용법이라면 주어가 이 Defense and Space Project하고 같은 거여야 돼요. 이것도 역시. 그러니까 이게 주어가 Defense and Space Projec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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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y worried And they worried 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and를 안 쓰고 주어가 같으니까 안 쓸 수도 있죠, they를. 그러면 계속용법 용법으로 to worry 쓸 수가 있는 거예요. to 부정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쓸 수 있어요. to worry로. 그렇지만 이거는 뭐 이 차지는 할 수는 있는데 only 없이도 지금은 가능할 거예요. 의지가 개입된 동사 아니니까. 그런데 요거 문제가 뭐가 되냐면 요 they가 아닌 거예요. 주어가. 의미상으로 이 프로젝트가 defense 프로젝트가 우주 프로젝트가 과학자들을 걱정스럽게 만드는 게 아니고요. 증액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과학자들을 걱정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따라서 부정사의 계속 용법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여야 하는데 의미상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 문제를 여러분이 정말 이 to worry 쓴 게 틀렸다라는 거를 알고 B번을 답으로 딱 골랐다면 상당한 실력자인 거예요. 근데 뭐 to부정사 이거 왜 안 돼요? 그랬더니 해설하는 사람이 잘 안 되죠. 그렇게 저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실 아 귀찮아서 사실 그 해설할 때 그냥 대충 하느라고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안 썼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면 또 여러분이 또 따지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설명이 복잡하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본문에서 분명히 이전 시간인가 그렇게 했을 거예요. to부정사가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안 된다. 부정사의 계속 전에 좀 했었어요. 그렇지만 조금 까다로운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별표 두 개를 준 거예요. 아까는 별표 두 개까지 안 줬는데. 에휴, 그래요. 이거 뭐 별표 두 개를 줬죠. 여기 이 능동의 형태로 할 수 없다. 어? 여기도 해놨죠. 부정사는 능동으로 비제한 후치수식 했다. 할 수 없다. 근데 별표는 안 줬잖아요. 그죠? 네, 여기 좀 나오니까 이건 조금 어려웠던 거죠. 어? 그래요. 뭐 여기 다른 거는 뭐 그런 문제는 없었지만, 어? 조금 까다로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앞에서 설명했을 때 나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안 물어가면 물어보는 것 같지만 편입 문제가 문제를 내는 사람들이 외국인일 수도 있고 또는 실력 좋은 교수일 수도 있고 그래서 어려운 거, 좀 깔끔하기보다는 지저분하고 어려운 거, 그런 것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편입영어가 국내 시험에서는 가장 어려운 시험 문제예요. 제가 전에도 보면 애초에 그 1200제를 제가 만들었을 때도 해석이 제대로 안 된 게 많았어요. 해설이 제대로 안 된 걸. 그래서 뭐 제가 나름 하고 나면 좀 정설이 되다시피 하곤 했는데 1편, 2편, 3편 정도까지 만들었나요? 그 이후에는 뭐 관계가 없어요, 저하고는. 뭐 제가 했던 걸 거의 계속 나오긴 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는 게 그래도 최신 거예요. 다만 문제가 아주 최신 건 없는데, 시간이 앞으로 잘 되면, 지금 뭐 이제 겨우 뭐 737개 했는데, 더 많이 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한 3,500문제 중에서 한 1,000문제 정도만 하면 아래 한글로, 그 정도만 하고 아래 한글로 그냥 완전 공개를 할까 해요. 다만 그래도 이렇게 좀 미흡한 부분도 있고, 동영상도 만들어서 좀 하는 게 플러스 알파 있는 내용도 되는 것 같고, 아무튼 그 약속을 드릴게요. 한 1000문제 정도 가까이 하면 오픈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이 그러면 또 받기는 쉽잖아요. 양은 많지만 그래도 아래 한글로 딱 받으면, 다만 이것도 고친 거는 제가 이걸 또 다 아래 한글로 다 바꿔줘야 돼요. 거꾸로. 이건 또 아래 한글로 만들었던 걸 이렇게 바꾸느라고 고생을 하는데, 나중에 이것도 이거 뭐, 이것도 옮기려면 이것도 좀 골치는 아픈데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요. 화일이 다른데 만들어서 그래도 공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